레그니차 전투 칭기즈 칸의 손자인 바이다르의 지휘 하에 몽골은 유럽 중부에 대한 두 차례 공격 중첫 공격을 감행했습니다. 폴란드는 이에 맞서 급히 군대를 보냈고 이에 따라 병사들은 여러 무리로 나뉘어 전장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1241년 레그니차 레그니차에 펼쳐진 비옥한 초원에서 몽골군은 폴란드군이 이끄는 유럽 최대의 군대와 맞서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보헤미아에서 온 군대가 레그니차에 집결 중인 폴란드 군대를 도와 함께 몽골을 막고자 행군 중이었습니다. 서유럽이 전면적인 침략에 굴복하기 전에 말입니다. 몽골이 서두른다면 분산된 폴란드군을 무찌르고 보헤미아인을 포퇴시킬 수 있을 겁니다. 몽골군은 적의 농지를 습격하여 중요한 자원을 약탈했습니다. 몽골군은 항복한 중국인들의 화약 기술을 이용하여 강력한 일화봉총을 만들어 전투에 투입했습니다. 이 폭발적인 발사 무기는 적에게 강력한 위력의 로켓 세례를 퍼부을 수 있었습니다. Diolch yn fawr iawn am wylio'r fideo. Diolch yn fawr iawn am wylio'r Атга анхаархой би бүгд уухгүй татсан Porsche-д бошаад наход бид иддэхгүй 농장이 불타고 연기가 하늘로 치솟자, 몽골군은 장내에서 전리품을 챙겼습니다. 오! 스피드! 나발! 아이, 저기 저 타자들 공격을 해. 에디버! 아, 수비가 막고. 와! 진짜 이동! 야, 땡땡. 아이, 공격 좀 포상해 주고. 아니, 투샤를 기대해. 리영 백. 원 트리 포상해. 이노. 미노.

아, 대비설드가 벗어. 제기등과 보드 쪽하고 아스타. 자, 픽소. Benim başım oluyor. Tosya'yı Tosya'dan alıp, her şeyi alıyorum. Her an. Şimdi biz geldik. Sağlam. Benim 자택수. 지금들가 어쨌고 탑티. 자꾸 고르치. 고르치. 자꾸 고르치. 해디데가 벗어. 어쨌고 환국. 역속이 잡고 와. 제인들가. 어쨌고 탑티. 교도집에 던져. 미토닉 희승. 자, 아프터 딥주다. 완벽했다고. 기사들을 제거하고 유럽인 군대 치명타를 먹였습니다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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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이드 빗은 볼모야 안카르 코이 리카제데 바이 보이 와부터 코이 신 투셔드 이무 와베 웃도 코이 탁속 제드가 고주 고주드 돈 둘비 왜 비릿지 전장에서 전투가 한창인 와중에 보헤미아군이 점점 가까이 접근하고 있었습니다. 몽골군은 폴란드군을 물리치고 보헤미아군의 위협을 무력화하기에는 시간이 부족했습니다. 맨 뒤에 사는 누굴! 대별동대를 못지르고 거침없는 행보를 계속했습니다. <목소리도> i'll awesome. 비하쇼 보이 비풋 케이지바르모 에초데 벤트 벤트 자스코 모르치 벳 이식에바 돕 공전기 이 좌호 룬 보이 겟츠진 에웅젠 유 탈고친 주도 스노드네 에봇포터가 없습 약스 보이 작고 와 에초데 한칸 자니소 토테 우하하 고니 켄토스

thank yeah. you ДИНАМИЧНАЯ МУЗЫКА 잡을게. 애초에 아마 애초에 고고 포포 조도다. 됐어. 에초 샷으로 퀵 패딩. 안칸제 생각부터 좀 잡되. 자택수. 츄테 빗 오늘도 자길래 츄테 벤동 큐리 코쇼 우르드 요게 비두 어타디요가 샤베 만달증역 EJ 츄테 벤 츄테 온 강기 놓고시 아마기 츄안 보이 벤 츄테 벤츄테 츄테 몽골군은 유럽의 석들보다 수적으로 열세였지만 결국 이겨내고 말았습니다. 레그니차의 농경지가 불타오르고 유럽은 두려움에 떨고 있었습니다. 지금껏 보지 못했던 몽골 제국의 독특한 군대는 서쪽 지역이 파괴될 것이라는 공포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